톡톡한 웨스트 응. 원진은 사우스. 오케이 가이츠 컴컴 인사이드 컴 인사이드 센트리 컴 센트리 타워. 우리였어 컴 센트리 타워. 센트리 타워. 탱커들 돌아오세요. 들어오세요. 센트리 타워 센트리 타워 컴 센트리 타워 센트리 타워 컴 센트리 타워. 우리였어 애들 빼라고 해야 될것 같은데 왜안 넘어 얘네? 나문 열어놓을 거야. I'm open gate. Okay, careful. 나가지 마요, 제이상님. 나가지 마요. 가로주지 마요. 오리오스 임원 밖에 사우스 있어요, 지금. 네. 얘네가 챌린지 견제하는 중. 샥스 좋은. 너 아웃. 너 아웃. 너 아웃. 너 아웃. 발리스타 포커싱 상대편 저거나 해주세요. 대체해봐요 여러분 우리하지 말고. 챌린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지? 오리오스네랑오리오스랑이한테 침하고 있어서 사우스 밑에서. 문 뚫렸어요? 네, 뚫렸어요. 네. <목소리> 벽도 다 허물어졌고 그냥 챌린지 안 올라오는. 중. 아, 업 어, 오픈 더초엠컴트리 타워. 오픈 더초엠컴 센트리 타워. 앤 센트리 타워. <목소리> 문도 다 깨져있음 사우스에 있어야 돼. 네. 우리오스. 원진 축적도 그냥 라인만 끊는 지연탱노스웨스좀 뭐... 봐줘요 알겠죠? 나 따라오지 마요 돈 o 이 t chase me, okay? Don't chase me, hold hold CG 밤, CG 밤 챌린지가 사우스 쪽 장악하려고 들어오는 중 에브리언 노스웨스 오버돌 5, 4, 3, 2, 1 오케이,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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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진 카운터 조 인사이트 PW. 여기까지 인사이트 PW. 스텝어 한다 얘들. 잘로. 잘로 한번 받고 바이파이 노스웨스트 킬더탱. f 이 v e f o r t h 폴 일단 깔기는 안 깔아도 됐을 뻔. 나오세요 탱커분들. 네 카운터 들어올 수도 있어서 오픈용으로 하나 깔긴 해야 돼요. 얘네 엔터 방향문도 치고 있어. 네. 제가 노스웨스트 보고 있거든요. 마이파리. 히터 쪽 바이. 4 3 2 1. 히터 킹. 원몰 히터 쪽 바이. 4 3 2. 아못쏘나못쏘나 에이. 풀백 풀백. 이치. 풀백 풀백 풀백. 이츠 오케이. 컴백 컴백. 디패스 컴백. 디패스 컴백. 얘네 카운터 안 보네. 카운터 대기하고 있었는데. 마이팔이 히터 쪽샬로5이4 3 2 1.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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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m e back, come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come back, come b a 엔드리 조금만 서구 쪽으로 갈게요 알겠죠? 에브리아노스에스 오버돌 파이 포 쓰리 파이도파이트 파이팅 리키 갱킹 있으니까 조심 펀가 시박했어요 콜로 깔긴 했는데 컨백 컨백 백가 없어요 걔네 오안 하는 애들 좀 있어요 에브리언 네. 네. 진인진 우리보다 옥자 8분 늦게 켰어요 네. 지브진이킬가능저 앞에 앞에 감자님 뭐라는지 못 들었어요 집... 원진이 우리보다 엄청 늦켜가지고 키워. 우리가 못 터져요? 한 8분 정도? 네. 우리 사우스에 크게만 넘어오이 오케이 오케이 가이드 가이드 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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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이드 노 바이 노 아... 마이 파리 노스에서 샬로 빠이4 3 2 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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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해줘야 돼 앞라인 저 플루 한번 깔게요 가운덤 가운덤 사이간 파리 원버 샬로 빠이 샬로 4 샬로 3 샬로 2 샬로 1 프론트 라인 디펜스 레디 아, 풀 집에서 풀집에스 프론트 라인 디펜스 프론트 라인 디펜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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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깔아줘요 방금 3킬 저쿨리예요 아니 안 깔아야 되겠다 얘는 그냥..뭐가.. 빨리 빨리! 원몰 샬로 빠이! 기다려! 홀드 홀드 홀드! 인사이드 키리 인사이드 키W! 인사이드! 원몰 샬로 빠이! 4! 3! 2! 샬롬 샬롬 샬로 뭔가 조금 소극적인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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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챌린지업차 16분 앞에 플레임 깔았어 앞라인 케어해주세요 응 막혔어요 저희

탱커 계속 긁어 먹으니까 소신. 얘네 막 깊이 깊이 방을 생각 전혀 없음. 기탱이 벽 치는 중 지금. 네. 무력사 먼저 끝나는 것 같아요. 네. 에스칼리 노스로 돌았어요. 노스 네. 입성. 네. 입구에 입구. 박혔어요. 흘러? 네. 걸렸어요. 다시 팩. 여가 이거 누른 거예요. 이 왜... 요 o u guys, uh, wait, wait, ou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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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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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터촉 v e o t h r e w 빨아야 돼, 요 이거 스 on. e a 앞에 앞에 킬 yeah, 주면서 가야 돼 o 우스 v e a o u s h h 마이파리 노스웨스트, 찰로 5, 4, 3, 2, 1홀로한번 깔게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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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파티에 아, 힐러. 힐러 없어? 어, 어, 아, 원판지 아, 저 힐러 빼야될 것같은 약간 그럴 셈인 것 같아 나도 많아 딸